뉴스 봤어? 20대 여성 틱토커가 연락이 끊겼다가 숨진 채 발견됐대. 어떤 일인지 1분 안에 설명해줄게. 지난 12일 오후 4시 A씨의 부모가 딸과 연락이 안 된다며 경찰에 실종신고를 한 거야. 경찰은 곧바로 CCTV와 핸드폰의 위치를 조사했고 A씨가 50대 남성과 함께 차를 타고 무주 방면으로 이동한 기록을 확인한 거지. 그날 새벽 경찰은 무주도로에서 남성을 발견했고 신분증을 요구했는데 남성이 응하지 않고 도망치려 하자 경찰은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긴급 체포하게 됐어. 오늘 오전 11시 5분 체포된 지점에서 불과 50에서 100m 밖에 떨어지지 않은 야산에서 A씨로 추정되는 한 시신이 발견됐는데 복장과 지문 감식을 통해 A씨로 확인이 됐대. 또 남성의 차 안에서 A씨의 혈흔과 유류품도 발견이 된 거야. A씨는 지난 5월부터 영상 촬영을 위해 남성을 몇 차례 만난 것으로 파악이 됐고 남성은 단순히 말다툼 후 헤어졌다고 주장을 하지만 경찰은 살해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정확한 사망 원인을 조사하고 있어. 작은 이상 신호라도 느껴지면 바로 신고하고 움직이는 게 정말 중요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중고차는 역시 세일카.